사성암 1호는 구례읍에서 약 2km 남쪽인 중마리 오산 꼭대기에 위치해 있으며 성황 1 2년 연기조사가 처음 건립하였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원효 도선국사 진각의상이 수도하였다고 하여 사성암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오산은 해발 531m로 그리 높지 않은 산이지만 사방이 한눈에 들어오는 뛰어난 경승지이며 그 바위의 형상이 빼어나 금강산과 같으며 옛부터 부르기를 소금강이라 하였습니다. 특히, 오산 사성암에는 12비경의 전설이 전해옵니다. 병풍처럼 바위에 둘러싸인 모습과 안개 속의 비경은 운치를 더해 주어 감탄이 저절로 나오게 하네요. 오산 정상에서 참선을 행하기에 알맞은 바위가 있는데, 이들 바위는 도선진강 양국사가 연좌 수도했던 곳이라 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기록들로, 오와 통일신라 후기래 고려까지 고승들의 참선을 위한 수도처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사찰은 조그마한 소규모의 목조 기와집이며, 암자에서 동쪽으로 약 50m 떨어진 암벽의 높이, 4m 되는 음각, 마애열의 입상이 조각되어 있습니다. 열의 입상은 원효대사가 선정에 들어 손톱으로 그렸다고 전해지며, 사성암의 주불전입니다. 유리광전에서 바라본 멋진 풍경, 소원바위에서 비는 한가지 소원, 인생 샷찍기 딱 좋은 보선굴 나한전에서 바라보는 창밖 풍경은 너무 멋집니다. CNN 선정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찰이며 수직 절벽 위에 자리잡은 암자 까가질은 밤 위에 자리잡은 굴의 사성암은 천하의 절경입니다. 구독자님 굴의 여행 계획을 세워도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것 같아요. 굴의 화엄사와 함께 사성암에서 추억 만드시길 바라며 영상 끝까지 감상 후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Promised you heaven, but it never did work out. Got a new job, and moved out town. I bought you everything. My best